지난 십사일 한 소비자가 남양유업이 생산한 주스 제품에서 곰팡이가 발생했다며 상담실에 전화를 걸어 환불을 요구했으나 제대로 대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심지어 단 한 건의 신고가 아닌 여러 차례 다른 소비자의 지적과 신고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다시 말해서 곰팡이 주스는 이전부터 계속 신고되었으나 공식 사과문은 최종 신고일 플러스 이 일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십육일에 자사 홈페이지에 공식 사과문을 올렸다고 하는데요. 그 와중에 신고된 상품으로 이벤트를 올려서 진정성이 없다는 비판을 받았다고 하네요. 남양유업 관계자는 내 외부 전문기관 조사 결과 제조 과정이 아닌 유통 과정에서 생긴 문제로 확인됐다라고 하는데요. 이에 종이캔 용기의 안전성이 보완되기 전까지 해당 용기를 사용하는 전 제품의 판매를 중단, 보관 물품 또한 전량 폐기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. 올 들어 중국 상하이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음식료, 가전 등 중국의 내수 소비재를 대거 사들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여기에 소재 및 자본재 주식도 새로이 들어오고 있어서 중국 증시 투자자들이 참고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입니다. 국내 최대 증권사인 한국투자증권에 따르면 외국인 투자자는 현지 소비재 기업이 수혜를 볼 것으로 판단하고 투자하는 전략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. 중국, 과연 회생의 기미가 보이는 것일까요? 글로벌 조선업황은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갑작스레 암흑기를 맞았는데요. 점차 회복 중인 추세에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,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빅쓰리는 올해 수주 목표를 지난해보다 두 자릿수 이상 높여 잡았다고 합니다. 이미 많은 수주를 따냈다고 하는데요. 현대중공업그룹은 유럽 지역 선사로부터 천오백오십억 원 규모 선박 두 척의 수주를 따냈으며 대우조선해양도 오만 국영 해운회사로부터 사천백억 원 규모 선박 두 척, 오세아니아 지역 선사로부터 사천구십오억 원 규모 선박 네 척을 수주했다고 합니다. 대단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. 이런 조선시장의 활황은 액화 천연가스인 엘엔지 관련 선박 발주 증가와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맞물리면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. 영국의 한 분석기관에 따르면 올해 전세계 선박 발주량은 작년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니 우리나라 선박 삼 사는 매우 즐겁겠는데요.
지금까지 한발 늦은 뉴스.